조금 프랑코 선수와 유사한 모습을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DJ피터스 선수 영입 후 또 많은 소식들이 들려왔습니다. 영상 제작이 늦어지고 있는 점 죄송합니다. 조금 더 퀄리티를 올리려 하다 보니까 레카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 게 또 글렌 스파크먼 선수가 새로운 외국인 선수로 영입이 됐습니다. 과연 이 투수는 어떤 유형의 투수인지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 레이븐님의 블로그를 사용하고 있고요. 레이븐님의 블로그는 상세보기 더보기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얼렁. 글렌 스파크먼, 프랑코의 대체자 혹은 계승자? 제목이 조금 자극적이죠? 롯데자이언츠 피터스 선수 영입 후에 우리 2년간 배터리 코치 맡았고 수석 코치까지 겸임한 최현 행크 콩거 코치가 미네소타로 역수출이 됐습니다. 수석 코치와 배터리 코치를 동시에 잃은 건 롯데로서 큰 손실이지만 최현 코치에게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 더욱 큰 기회를 잡게 된 거니깐요. 안타깝지만 작별하고 무운과 성공을 빌어주게 되겠습니다. 그래도 롯데는 급작스런 코치 이탈에 동요하지 않았고요. 재빠르게 빈자리 메우는 데 성공했어요. 롯데 12월 12일에 MLB 베테랑 포수 출신 제럴드 레이어드 코치를 신인 배터리 코치로 영입을 했습니다. 16년도부터 지도자 생활도 했고요. 17-18 시즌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산하 마이너리그 팀 감독도 맡았고 포수 및 지도자로서 풍부한 경험 바탕으로 롯데의 약점 중 하나인 포수진의 훈련에 큰 도움 되어줄 걸로 기대해보겠습니다. 물론 이게 지금 주 이야기가 될 건데요. 새로운 외국인 투수 영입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완 투수 글렌 스파크먼 선수가 롯데와 계약에 합의하고 메디컬 테스트 진행 중이라고 해요. 만 29세 스파크먼 선수는 마이너리그에서 4시즌 동안 23승 19패 ERA 2.88, 준수한 성적 기록했고요. 빅리그에서는 4년간 52게임 180.1이닝 소화한 바 있습니다. 빅리그 통산 성적이 좋지가 않아요. 4승 14패 ERA 5.99. 다소 아쉬운데요. 그래도 빠른 구속과 높은 구위가 장점으로 꼽히고요. 19년도에 선발 로테 돌고 31게임 23선발 나왔어요. 4승 11패 1완봉승, 완봉승 한 번 있네요. 그런데 잔부상에 시달리면서 NPB 데뷔 성적이 좋지가 않아요. 6경기 17이닝 13실점 1패 ERA 6.88이라는 아쉬운 기록에서 끝났습니다. 스파크먼 선수 최고 구속 97마일, 평균 구속 93.6마일의 포심 패스트볼 주무기로 사용을 해요. 전형적인 포피치, 파워피처의 볼배합을 보여줍니다. 포심 패스트볼이 평균 회전수가 2250rpm 때 형성됐는데 1시즌 프랑코 선수가 스파크먼 선수보다 조금 더 빠른 평균 구속을 지녔으나 2100rpm에 형성되었던 거를 감안하면 프랑코 선수보다는 조금 더 나은 구위를 보여줄 수 있겠으나 그래도 마냥 안심하기엔 부족한 구위라고 예상이 돼요. 이 외에도 정말 간혹 구사하는 싱커와 커터를 제외를 하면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의 전형적인 변화구 레퍼토리를 구사하는 선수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통하면 기본기에 충실한 포피치 선발 투수가 될 수 있겠으나 슬라이더나 커브의 회전수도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물론이거니와 여타 KBO 선수들과 비교해봐도 많이 부족한 편이라 확실한 winning shot을 가다듬는 것이 스프링 캠프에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모 외국인 스카우터가 스파크먼 선수를 두고 구위가 좋은데 제구가 들쭉날쭉하고 일본에 가기 전부터 잔부상이 좀 있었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실제로 피칭 존을 보면은 제구가 중구난방한 면모가 없지 않아 보여요. 특히 포심과 슬라이더의 구사 비율이 높은 투수인데 포심의 인코스 공략과 슬라이더의 아웃코스 공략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으면 KBO에서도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가뜩이나 또 KBO가 스트라이크 존이 좁잖아요. 잔부상이 많은 건 밸런스가 많이 망가져 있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몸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를 하게 되면 리키 메인홀드 코치에게 biomechanical 피칭에 대해서 많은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으로 보여요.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스파크먼 선수의 뜬땅비와 볼삼비가 있어요. 메이저랑 마이너 통산 땅볼 비율이 뜬공 비율보다 높은 선수인데요. 정교한 제구보다 구위로 밀어붙이는 투수인데도 이런 경향이 드러나는 게 좀 의외예요. 대체로 구속으로 밀어붙이는 유형의 파워피처들은 뜬공 비율이 높은 경향이 강하죠. 특히 구속은 높지만 회전수가 부족한 투수면 더욱더 이런 경향이 짙어지는데요. 그런데 스파크먼 선수는 외려 일반적인 파워피처와는 반대의 결과를 보여주고요. 딕슨 마차도 선수가 빠진 내야진에게 부담이 가는 유형의 투수라고도 할 수 있어요. 특히 플라이볼 대비 홈런 비율이 13.6%나 되기 때문에 롯데 구단이 외야를 넓히면서 뜬공 처리를 많이 유도하겠다는 전략과는 구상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를 조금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편 제구가 들쭉날쭉한 편인데도 용케 삼진을 K/BB 이닝당 볼넷 비율이 1.91로 삼진을 볼넷보다 2배 가까이 많이 잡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모로 일반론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고요. 만약 롯데와 함께 하게 되면 전임자인 프랑코의 길을 걷지 않도록 꼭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스파크먼 선수 투구폼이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상체의 유연성은 좋은데 하체를 거의 활용 못하고 테이크백은 평범한데 백스윙은 지나치게 빠르다. 그래서 조금 프랑코 선수와 유사한 모습을 보이는데 스프링 캠프 때 발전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장단점이 굉장히 뚜렷한 스파크먼 선수예요. 롯데와 함께 하게 된다면 장점은 극대화하고 단점은 보완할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물론 네, 이렇게 글렌 스파크먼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또 fireballer입니다. 저는 매번 롯데에 새로운 선수가 올 때마다 그저 바라는 건 단 한 가지, 잘해주세요 라는 마음밖에 없습니다. 확실한 거는 구속은 정말 빠르다. 그런데 제구가 약간 물음표가 있는 선수인 거는 맞아요. 스프링 캠프 때까지 지켜봐야지 알 수 있겠습니다. 꼭 롯데에 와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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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아프리카에서 야구 같이 보기 그리고 야구 이야기 콘텐츠를 진행하고 있으니깐요. 꽃겨울과 함께 야구 이야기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에 꽃겨울 검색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딸 꽃겨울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